자, 안녕하세요. 로드나인 무과금으로 즐기고 있는 도모입니다. 자, 오늘 로드나인 공식 유튜브에 영상 한 개가 올라왔습니다. 여기에서 언급된 게 뭐냐면 이번에 업데이트 됐던 내용들을 리뷰하는 것과 그 다음에 향후 업데이트 소식에 대해서 이렇게 나왔는데, 나중에 업데이트 될 게 바로 side mastery, 이 새로운 직업, 요게 거의 다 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좀 이따가 만나볼 수 있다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요런 식으로 쿠폰까지 나와 있습니다. 시간의 조각 2만 개, 그다음 소환권들, 승급서까지 이렇게 주거든요. 그래서 제가 써봤습니다. 쓰고 이제 던전 나와가지고 한번 저거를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쿠폰 번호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스페셜 4하고 로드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를 여러분들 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우편함에 보시면 요게 들어와 있고, 요걸 눌러가지고 자, 내려서 확인을 누르면 요런 식으로 쫙 뜬다는 거죠. 그래서 요것도 바로 한번 사용해 볼게요. 요거 11개씩. 자, 꽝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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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입니다. 다 꽝이고, 그 다음에 소환권 이거 룬부터 이렇게 고급 한 개, 고급 한 개, 고급 한 개. 요거는 뭐 전설까지 나오네요. 요거 한번 해볼게요. 꽝이고 꽝이고, 희귀 한 개. 그렇죠. 희귀 한 개 나왔고, 그럼 요거를 가지고 이제 아티팩트 합성. 자, 합성 한번 해보고, 없던 게 나오면 또 이제 요게 그게 올라가니까 수집 효과 올라가니까, 희귀 한 개, 희귀 장갑, 오, 수집 효과 한 개 올라갔습니다. 장갑이 여기 있네요. 저는 오늘 요렇게 뽑았거든요. 그래서 요거 한 개만 더 있으면 풀 영웅 됩니다. 아티팩트. 그 다음 아바타 합성. 자, 합성 쭉 하고, 그 다음에 고급에서 희귀 한 개 나올까요? 한 개 나왔고, 자, 요렇게 희귀는 3개 해볼까요? 자, 첫 번째 성공, 두 번째 성공, 세 번째 제발 성공. 와, 나중에 희귀 한 개 더 나오면 60% 확률로 영웅 얻을 수도 있습니다. 요거 뭐 이때까지 제가 이 게임 하면서 희귀 실패한 횟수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나쁘지 않고, 그 다음에 이제 성물 요것도 이제 시간의 조각이 나와가지고 생기면 그냥 될 수 있는 거 바로 바로 업글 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2만 개가 제일 약하니까 요거부터 쭉 하면서 공명 효과 요거를 챙겨갈 겁니다. 이제는 챙겨가면서 나중에 많이 챙겨지면 또 방어력도 챙길 수 있는 거고, 이렇게 쭉 챙길 거라는 거. 이거 말고는 뭐 장인 승급서 한 개 방금 받았죠? 그러면 5개 됐네요. 요것도 이제 6개니까 여기까지 제작해볼까요? 자, 여기까지 제작하고 하면 장인 승급서가 이제 제가 구매 안 하고 그냥 게임사에 주는 것만 모아가지고, 자, 어디 갔냐? 6개가 됐습니다. 6개. 6개가 됐으니까 4개 더 모아가지고 마스터 만들면 또 어빌리티 여기 1개 업글하고, 그 다음에 또 게임사가 주는 거 모아가지고 또 업글하고 하면 6개 다 해서 600 이것도 해볼 수 있는 거고, 아무튼 요렇게 되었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쿠폰 꼭 쓰시라고 이렇게 영상 한번 찍어봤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